자, 첫 번째 극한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? f prime x의 차수하고 최고차항 계수를 줬죠. 어? 자, 지금 첫 번째 극한이 하고 싶은 얘기는 f prime x가 분모가 일 차니까 분자도 일 쳐야 되고 이로 수렴하니까 이 엑스 플러스 a라고 할게요. 요런 애야, 그치? 여기까지 되죠? 자, 두 번째 극한은 니네한테 두 개 가르쳐주고 있지. 영분의 영꼴의 극한 돼야 되니까 두 번째 극한에 첫 번째는 에프 삼은 영이 돼야 되고, 그치? 그 다음에 미분계수 정의에 의해서 에프 프라임 삼은 일이다까지 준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 요 에프 프라임 삼 가지고 a 값이 구해져. 자, 삼 집어넣으면 육 플러스 a가 돼서 자, a는 마이너스 오로 구해지고요. 그치? 자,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오니까 뭐 할 수 있어? 에프엑스 구할 수 있죠? 한번 써주면은 에프엑스는 뭐의 부정적분이야? 도함수의 부정적분이야. 그치? 그죠? 자, 그래서 바로 적분하시면은 이 엑스 적분하면 이분의 일 내려오니까 x제곱. 자, 상수는 x 붙여주면 되고, 자, 요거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돼. 근데 c를 구하기 위한 조건으로 우리 에프 삼 하나 던져줬단 말이야. 그치? 자, 그래서 삼 집어넣으시면 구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c가 영이니까 자, c가 육으로 만들어져. 그치? 되시겠죠? 자, 그럼 이제 c가 육이니까 두 근의 곱 구하라 그랬어. 근과 계수 관계 읽어주시면 그대로 c니까 답은 오 번으로, 그치? 되죠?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냥 우리가 앞에서 중간고사 때에서 배웠던 그 개념들에 대한 조건들을 하나씩 던져주고 니네 보고 풀라고 하니까 그냥 계산만 잘 해주면 되니까 요 정도 볼게요.